냉이 한번 봐봐요. 냉이가 이렇게 지금 꽃이 피어가, 꽃이 피어가지고 날이 따뜻한 겨울 날씨가 아니라 벌써 봄인 줄 알고 꽃 피었어요. 그렇지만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만큼 캤어요. 잘 캐서 흙을 털어준 다음에 잔뿌리를 제거하고 전잎을 좀 띄워서 맛지게 맛있는 샤브샤브를 해 먹을 거예요. 냉이가 탐스럽게 잘 컸어요. 원래 냉이는 봄나물이 아니라 가을, 늦가을, 겨울나물이에요. 봄에는 꽃이 피기 때문에 뻗어지고 지금이 가장 맛있는 철이에요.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똑똑 잘라버리면 안 돼요. 가능하면 뿌리를 길게 잘라줘, 잘라줘야 좋아요. 이 줄기보다는 아, 뿌리가 아삭아삭 씹는 식감이 참 좋거든요. 뿌리를 다 잘라버렸네. 뿌리를 자르면 안 되고요. 뿌리를 캐줘야 돼요. 이렇게 뿌리를 캐줘야 됩니다. 이렇게.
실하죠? 냉이. 겨울냉이입니다. 이 뿌리가 잘 안 잡히면 땅을 후빈 다음에